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가 든 날 위해 큰해 받으셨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비오는 굳은 날씨지만은 이렇게 우리 하나님 백성들을 불러 모아주시어 새벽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달려가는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어 아버지 잠잘 때도 꿈속에서도 천군 천사를 파송하여 지켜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 그 시간까지 하나님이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어 죽는 순간에 천국으로 아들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저들의 모든 앞날을 부탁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눈동자같이 살펴주시고 암탉이 병아리 품듯이 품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고 말씀을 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시고 깨우쳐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이자 방금 사도신경 외웠잖아요. 그 사도신경 내용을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가 믿는 거는 알고 믿어야 돼요. 우리가 믿는 게 전부 이 사도신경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하는 이 사도신경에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알면은 내가 뭘 믿는다, 내가 믿는 걸 확실히 알고 믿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모르고 믿으면 미신적인 신앙이 돼. 비나이다 비나이다 되면 안 돼요. 우리가 믿는 걸 뭘 믿느냐, 이걸 확실히 알고 믿어야 돼. 그래서 오늘 사도신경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목사님 나오셔요. 여기까지만.
사도, 어, 사도신경을 외울 때 처음에 뭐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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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요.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냐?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뭐냐? 말씀 한마디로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생기고, 하늘아 생겨라, 땅아 생겨라, 물고기가 바다에 살아라, 뭐 이런 식으로 전부 말씀, 명령 한마디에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우리 인간도 흙으로 빚어갖고 코에다 생명을 후 불어넣어줘가지고 우리 인간을 만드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우리가 믿는 대상자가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셔요. 왜? 내 체질을 알아. 연약한 거 알아. 내가 부족한 거 알아. 내 고통 괴로움 나보다 더 잘 알아. 내 사정 나보다 더 잘 알아. 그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래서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어. 아버지, 아버지, 아빠, 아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아버지하고 불러요? 믿는 사람만 가지는 특권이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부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냐, 이걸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두 번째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인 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이에요. 왜? 사람 아들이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 아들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예수님을 믿을 때 뭘로 믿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가 뭐예요? 주인이라는 거야. 내 주인, 나를 만든 주인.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의 주, 주인. 그리고 구세주로 믿어요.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그리스도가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구세주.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뭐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건 뭐냐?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 하나님이 처녀의 몸에서 탄생하셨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왜 예수님이 하필이면 처녀의 몸에서 나셨느냐? 꼭 처녀의 몸을 빌려서 오지 않으면 안 돼요. 왜? 우리 조상이 지은 죄가 있어서 죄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와요. 유전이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약 마리아하고 요셉하고 결혼해 갖고 태어났다 그러면 예수님도 조상의 죄가 있어. 조상의 죄는 원죄. 그러면 죄가 있으면 죄인을 구원하러 오는 구세주가 될 수가 없어. 죄가 없어야 돼. 구세주로 오려면, 우리를 구원하려면. 그래서 예수님은 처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다. 성령으로 태어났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마리아의 태를 깨끗하게 죄가 들어오지 못하게 오염되지 못하게 막아서 죄 없는 인간으로 태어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무죄하신 분이다. 죄 없는 분이다. 이 우주에서 죄 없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구세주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처녀 탄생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을 때 동정녀가 처녀거든. 처녀의 몸에서 태어나시며, 이건 뭐냐? 예수님은 죄 없는 인간으로 오시기 위해서 꼭 처녀의 몸에서 나와야 됐다. 그래서 우리가 처녀 탄생을 믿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이 부부관계에서 태어났다 그러면 죄가 있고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구덩이에 빠진 사람이 자기도 구, 수렁에 빠져 있으면서 수렁에 빠진 사람을 어떻게 구원해? 죄 있는 사람은 죄인을 구원할 수가 없어. 세상 사람들은 다 죄인이야요. 죄 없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왜? 성경에 그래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었다고 그래서. 그러니까 죄는 용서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야. 그래서 죄를 용서할 수가 있고 본인이 죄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런데 지금 천주교에서는 교황이 죄를 사면해, 내 죄를 사면하노라. 지금까지 지은 죄를 내가 다 사면하노라. 이건 자격이 없는 거야. 왜? 자기도 죄인인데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용서해? 교황, 신부, 마리아, 목사 누구도 인간의 죄를 내가 내 죄를 다 사면해 주노라 이렇게 말할 자격이 없어. 왜? 자기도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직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죄 없는 예수님밖에 없어. 그래서 예수님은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가 와서 예수님 간음하다 잡히면 현장에서 잡히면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러는데 예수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쳐서 죽여봐라. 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양심에 가책받고 돌 버리고 슬금슬금 다 도망가 버렸어. 아무도 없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 짓지 말아라. 네 죄를 내가 다 용서하노라. 사면하노라. 간음하다 잡힌 여자의 죄도 다 사면해 주었어요. 회개하기만 하면 다 용서해 줄 수 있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야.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는 거, 내 죄가 아무리 많아도 머리털보다 많아도 예수 믿으면 예수님이 다 내 죄를 내가 다 사면하노라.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조건이야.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 늘 사도신경 예배드릴 때마다 하는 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님을 내가 믿습니다. 어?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이걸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 이걸 우리가 믿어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다고요? 바로 내 죄 때문에 죽으셨다. 나 때문에 죽었다. 나를 위해 죽었다. 이렇게 믿어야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러 오신 거야. 하나님이 우리 위해, 나 위해 죽어주러 오신 거예요. 어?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 요 골자 하나만 알면 돼. 다른 거 다 몰라도 십자가에 왜 죽었느냐? 나 때문에 죽었다. 내 대신 죽었다. 나를 살리려고 죽었다. 이렇게 고마우신 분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옛날에 어떤 사람이 교회 높은 뾰족탑 올라가서 수리하다가 그만 발을 헛디뎌서 떨어졌대요. 높은 십자가 그 교회당 위에서 떨어지는데 밑에 양떼들이 많이 있었는데 양떼 위에 쳐가지고서 죽지는 않고 양이 대신 죽었대요. 이게 뭐냐? 예수님이 나 위에 대신 죽었다는 거, 이걸 우리가 믿어야 돼요. 내가 죽을 거 대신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다. 이거 하나만 알면은 다 아는 거야. 그래서 고맙습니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을 바칩니다. 찬송가 부르는 거야. 웬 말인가 나를 위해 예수님이 돌아가셨나. 이 벌러지 같은 나를 위해 큰 해를 받으셨구나. 우리가 늘 찬송가 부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 나를 위한 죽음, 내 대신의 죽음, 어? 나를 살리려고 죽으신 죽음이다. 또 한 가지 얘기해 줄게요. 옛날에 미국에서 남북 전쟁이 벌어졌어. 어? 북군에서 젊은이들을 전쟁터에 보내려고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어서, 아 그런데 어떤 청년이 자기가 군대 나가면은 부양할 부모님을 부양할 자가 없어. 아 근데 이 청년이 뽑히게 됐어. 군대 나가기로. 근데 그 친한 친구가 이 사람 대신 내가 대신 나가겠습니다. 이 사람은 군대 나가면 부양할 부모님이 있어서 안 됩니다. 나는 고합니다. 어? 아무 어, 어, 부담이 없으니까 내가 나가겠습니다. 그래서 대신 군인 나가서, 근데 이 청, 친구가 전쟁터에서 그만 싸우다 죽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자기 대신 군인 나가서 죽은 자기 친구 시체를 가져다가 무덤을 잘 만들어주고서 묘비를 세우고 거기다 뭐라고 썼느냐? 이 친구는 나를 위해 대신 죽었다. 이렇게 썼단 말이요. 이와 비슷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걸 믿습니다 하는 건 내 대신 죽으셨습니다. 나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어야 돼요. 예수님 나하고 상관이 없는 분이다. 이렇게 믿었단 큰일 나.
저 윗집 사람 위해서 돌아가셨대. 이게 아니야. 나 위에 내 대신 죽으셨다. 내가 죽을 거 대신 죽었다. 내가 죄값 받을 거 대신 받아 죽으셨다. 내가 지옥 갈 거 대신 지옥 형벌 받으셨다. 그래서 그 예수를 믿으면 멸망당하지 않고 지옥 가지 않고 우리는 구원받을 길이 열렸다. 이게 성경의 핵심이야. 다른 거 하나도 없어. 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예수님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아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살아나셨다. 이걸 우리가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이 죽어서 무덤에서 일어나지 못했으면 우리가 믿을 필요가 없어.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무덤에 있을 수가 없어. 무덤에서 걸어 나왔단 말이에요. 무덤에서 살아나오셨어. 이걸 우리가 믿는 거야. 예수님의 부활. 다른 종교는요, 자기들의 교주 무덤을 웅장하게 만들어 놓고 자랑을 해. 아주 크게 만들어 놓고 우리 교주의 무덤을 봐라 자랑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무덤이 없어. 묘지가 없어 지금까지. 왜? 예수님은 부활했기 때문에 무덤에 있지 않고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같이 계셔서 함께 계신다. 예수님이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같이 있느니라. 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예수님은 이 자리에 영으로 우리하고 지금 같이 계신다. 이런 하나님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꼭 믿어야 돼. 예수 부활을 그냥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아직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야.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어. 우리도 부활한다. 예수님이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어? 또 내가 살았으니 너희들도 살리라. 여러분들 예수님은 우리 머리가 돼. 교회의 머리. 우리 신자들은 교회에 붙어있는 몸이야. 세포 조직들로 이루어져서 손과 발과 머리가 부활했으니 붙어있는 몸뚱아리는 자동적으로 따라서 부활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진짜 믿는 사람은 예수님한테 붙어있는 사람이야. 예수님과 지체가 됐어. 연합이 됐어. 결혼하듯이 연합이 된 사람만 구원받지 붙어있지 않는 사람이 다 가짜 신자들이건 이건 백날 믿어야 소용없는 거야. 예수님한테 연합이 된다. 예수 믿으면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내가 생명으로 결합이 돼. 영적으로 하나가 돼. 예수와 믿는 자는 한 영이 되는 거야. 한 영.
신비하게 결합이 돼. 포도나무와 가지가 똑같은 생명줄로 붙어 있듯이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예수님의 생명에 내가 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요. 그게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생명을 가졌다. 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인데 너하고 나가 똑같이 붙어 있으니까 내 생명이 네 생명이고 네 생명이 내 생명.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하나님이 내 하나님, 예수님 천국이 내 천국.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꼭 믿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부활하신 후에 어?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응? 그 다음에 하늘에 오르사 하늘로 올라가셨대요. 승천해서 이 부활한 몸을 가지고 세상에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같이 지내다가 다 보는 가운데 설교하다가 뿡 떠서 공중으로 올라갔어요. 하늘나라로 그냥 산채로 올라갔어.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이 보는 것 같이 올라간 그대로 내가 다시 온다. 구름 타고 오신다. 우리가 예수님의 승천을 믿어야 돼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 왜? 이 세상 말고 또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몸을 가졌거든. 이 몸이 들어가서 있을 때는 장소가 있는 거야. 천국은 장소예요. 막연한 데가 아니야. 공간이야. 장소. 천사들이 수없이 있고, 어? 부활한 몸을 가진 예수님과 산채로 올라간 에녹, 엘리야, 수많은 앞서간 성도들이 있는 장소적인 천국을 우리가 믿어야 돼. 이 세상 말고 천국은 하늘나라 지극히 먼 곳에 분명히 있다는 거. 그래서 성경의 천국을 셋째 하늘이라, 세 번째 하늘이래. 첫째 하늘은 새가 날고 이렇게 꽃피는 이 하늘이 첫째 하늘, 둘째 하늘은 달과 별이 있는 우주가 둘째 하늘, 셋째 하늘은 천사가 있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천국, 셋째 하늘이라고 그래서 성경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뭘 믿느냐? 예수님이 산채로 올라가듯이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를 다 산채로 데려간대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이 올 때가 다 됐는데 나팔 소리가 들린대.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사장의 소리, 일어나라 그러면 무덤에 있는 자들이 다 일어나서 부활해서 올라간대. 예수님처럼 승천한대. 살아있는 사람은 몸이 예수님 몸처럼 부활의 몸으로 확 변해서 그냥 샥 올라가는 거야. 순간적으로. 이게 뭐냐? 휴거라는 거야. 휴거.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하나밖에 없어. 예수님 오실 때 우리는 올라간다. 몸이 변화돼서 올라간다. 부활해서 올라간다. 이걸 우리가 믿는 거야. 안 믿는 사람들은 이거 죽어라 깨나도 믿지 못해. 꿈 같은 얘기한다고, 허황된 얘기한다고. 우리 기독교의 신앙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했고 나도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천국으로 데려간다. 그래서 공중에서 만난대. 공중에서 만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진대. 신랑 신부가 만나 결혼하듯이 예수님은 신랑, 우리 신자들은 신부야. 그래서 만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게 마지막에 있을 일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는 건요, 마지막 때 이제 부활을 해서 올라가든지 산채로 올라가든지 우리 몸이 예수님 몸처럼 변화돼 부활한 몸처럼 번쩍번쩍 확 변화되면 그거는 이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슉 올라가는 거야. 낚아채듯이. 그걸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예수님이 왜 오시느냐? 우리를 데려가리로 오시기도 하지만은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대요. 심판. 예수님은 심판장으로 오실 때에는요, 얄절 봐주는 거 없어. 세상에 있을 때나 구세주 죄인들 다 와라 다 와라 다 용서해 주겠다. 예수 믿으면 구원해. 다시 오실 때는 죽어주러 오시는 게 아니라 심판하러 오신다 이거야. 안 믿는 사람, 죄 있는 사람 몽땅 세우고 심판하는 거야. 지옥으로 보내는 심판, 무서운 심판장으로 얼굴이 확 바뀌어. 그러니까 이 다음에 만나면 큰일 나는 거야. 살았을 때 예수님 만나서 내 구세주로 모셔야지. 이 다음에 심판장으로 오실 때에는 눈에서 번개 같은 광채가 나. 입에서 불이 나와. 발로 포도주 짓밟아 터트리듯이, 포도 터트리듯이 터트린대요. 무서우신 심판장으로 오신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무엇이냐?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리고 성령을 우리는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우편에 몸은 계시지만은 그의 성령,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을 보내주셔갖고 어디나 계셔. 지금 이 자리에도 계셔. 내 마음에도 계셔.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그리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걸 믿습니다. 여러분들 죄 사함 받는 길은 한 가지야. 예수님의 십자가 그 피로 가서 목욕하기만 하면 죄가 없어져. 예수의 피로 씻어야 돼야. 내가 그 피를 믿습니다. 내 죄를 씻는 특효약 예수의 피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라. 우리가 예수의 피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들 이 말씀 꼭 기억하면서 우리는 죄 사해 주는 걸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심판 행한 후에는 영원 세계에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천국 영원 세계에 들어가는 걸 믿어야 돼요. 죽은 후에 영원한 내세가 있어. 천국이 있어. 그 천국 가서 살려고 예수 믿는 거야. 이 고생하면서 눈물 근심 걱정 없는 천국. 우리가 이십 대 아름다웠던 모습보다 천만 배 아름다운 천사의 모습 가지고 죽지도 않고 영원 무궁토록 하나님 섬기는데 황금의 거리, 황금보석 꾸민 집, 그곳에서 천사와 같이 빛난 옷을 입고 영원히 하나님 섬기는 그 천국, 거기는 눈물도 근심도 걱정도 죽는 것도 아픈 것도 애 낳는 고통도 아무것도 없는 천국. 하나님이 우리 눈에서 눈물을 다 닦아주신다고 그랬어요. 그 천국에 우리가 가려고 예수 믿는 거야. 예수 믿다 천국 못 가는 사람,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야. 여러분들 천국 가려고 내가 이 새벽부터 와서 외칩니다. 우리 김 여사님 꼭 천국 갑시다. 백 선생님, 박 선생님, 우리 다 천국 갑시다. 아멘. 천국 갑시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계셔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